잘했어. 시작. 시작.
자, 응?
왜? 이상해요?
네.
음. <laughs> 아까는 그렇게 팡팡 나왔는데 걸렸네, 하나. 렉이 걸렸다. 육이 십이. 십에는 육이 몇 번 들어가요? 응? 십에 육이 몇 번 들어가, 십에. 밑에 써서 해봐요.
한 번.
응, 한 번이잖아. 그러면, 그렇지. 아, 거기 가서 그렇게.
제가 잘해요.
자, 시작. 다시, 아, 잠깐, 잠깐. 잘못 봤다. 미안. 또 하세요. 얼른 하세요. 구삼 이십칠 하면 칠 남고 칠십오에는 음, 칠십이, 삼십.
팔, 삼십팔, 사. 장미꽃이 오백 송이 있습니다. 꽃병 한 개에 아홉 송이씩 꽂으려고 합니다. 잠, 꽃병은 몇 개가 필요하고 꽃은 몇 송이가 남습니까?
이렇게 사백구십오 개 더하면 오백이 되네.